길거리 지나면서 인도에 정차되어 있는 공유 전동 킥보드 보신 적 있을 겁니다. 길거리에 무단으로 방치돼서 보행을 방해하기도 하고 또 안전에 대한 지적도 있었는데요. 결국 부산에서 전동 킥보드 관련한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어떤 대책이 필요하고 또 과제는 무엇인지 취재했습니다. 앵커 리포트입니다. 이어 나머지 학년은 일주일 간격으로 등교 개학이 시작됩니다. 집단 감염에 대한 우려가 여전하다는 걸 고려해 순차적으로 개학이 이루어지는 겁니다. 당장 다음 주 개학을 앞둔 고등학교를 직접 찾아서 준비사항을 점검해봤습니다. 앵커 리포트입니다. 국내 최초 명품 시계 직거래 플랫폼 한국시계거래소 하이시간과 함께하는 하이뉴스 오 회 시작합니다. 하이뉴스 오 회는 오픈런 소식으로 시작합니다. 결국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 롤렉스 매장이 칼을 들었습니다. 이번 달부터 전날에 전화 접수를 해야 롤렉스 매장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.